오늘 배울 문법은 기 나름이다 입니다. 기 나름이다의 의미는요, 앞에 것에 따라서 어떤 일의 결과가 달라짐을 의미하고요. 동사와 연결해서 받침 유무와 상관없이 그대로 기 나름이다, 기 나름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. 명사일 때는 명사 뒤에 나름을 연결하시면 됩니다. 책 나름이다, 드라마 나름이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사진 속 인물이 누구인지 아십니까? 왼쪽에 보시면 윌리엄 셰익스피어라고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이분이 한 명언이 있는데요. 이것을 한국어로 바꾸어 보면 원래 좋고 나쁜 것은 다 생각하기 나름이다. 여기 이 기 나름이다 사용해서 생각하기 나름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? 원래 좋은 것, 나쁜 것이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생각하는 것에 달려있다라는 의미인데 내가 좋다고 생각하면 좋은 거고, 그쵸? 나쁘다고 생각하게 되면 나빠지는 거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운 표현, 비슷한 표현이 있는데요. 뭐뭐 하느냐에 달려있다. 이 표현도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지는 것을 의미하겠죠. 그래서 기 나름이다는 뭐뭐 하느냐에 달려있다. 같은 의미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기 나름이다가 사용된 문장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학교에서 아이와 선생님의 좋은 관계는 부모하기 나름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그래서 부모하다 라는 의미가 부모가 어떻게 행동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아이와 선생님의 좋은 관계는 부모가 아이에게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와 선생님의 관계가 좋으려면 부모와 아이의 관계도 좋아야 되는 거겠죠. 잘 이해하셨나요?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. 우리 아이 창의력, 엄마 하기 나름이다. 자, 엄마 하다라는 것도요. 엄마가 어떻게 아이한테 하느냐 이것을 의미하겠죠. 그래서 아이의 창의력, 뭐 기발한 생각들을 하는 능력. 자, 그래서 이러한 창의력이 좋아지려면 엄마가 아이에게 뭐 잘 교육을 해야 한다는 의미겠죠. 엄마가 아이에게 관심이 많으면 창의력이 좋아질 것이고 별로 관심이 없다면 창의력을 키울 수 없다라는 이야기겠죠. 자, 그래서 뭐뭐 하기 나름이다 라는 표현이요. 이렇게 부모하기 나름, 엄마하기 나름. 그리고 한국의 옛날 옛날 광고에서 뭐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에요. 이런 표현들도 많이 사용됐습니다. 명사 나름이다 사용된 문장 공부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보시면 책도 책 나름이다. 영화도 영화 나름이다. 이 의미는 뭘까요? 굉장히 많은 책이 있죠. 그런데 그 중에서는 이렇게 꼭 읽어야 할 좋은 책도 있고, 그런데 별로 읽지 않아도 될 별로 좋지 않은 책도 있다. 책도 책 나름이다. 이렇게 사용합니다. 그리고 영화도 어떻습니까? 꼭 봐야 할 영화들이 있죠. 그래서 좋은 영화도 있지만 별로 뭐 좋지 않은 영화도 있다. 영화도 영화 나름이다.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앞에 있는 명사를 두 번 반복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뭐 친구도 친구 나름이야 라고 했을 때 뭐 좋은 친구도 있지만 별로 이렇게 뭐 나쁜 영향을 끼치는 친구들도 있을 테고, 또는 뭐 가수도 가수 나름이다 라고 한다면 뭐 노래를 잘하는 가수도 있지만 노래를 별로 못하는 가수도 있고, 노래보다는 춤을 잘 추는 가수도 있고, 그쵸? 명사 사용할 때는요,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나름 두 번째 의미 한번 보겠습니다. 각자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방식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그래서 이것은 나만의 방식이에요. 다른 사람에겐 없고요. 그래서 이 표현은 나름대로, 나름의, 나름으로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해요. 이 표현은 그대로 외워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. 나름대로의 다름이 아름다움이다. 자, 어떤 의미인가요? 이거는 책 제목인데요. 나름대로의 다름. 각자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방식이니까 어때요? 모든 사람이 다 다르겠죠. 그것이 아름다움이다 라고 이야기했네요. 그쵸?
각자의 개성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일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. 자, 두 번째 한번 볼게요. 나름의 스트레스 해소법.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나름의 고유의 스트레스 해소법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. 세 번째는요. 아이들은 어른들의 생각과는 상관없이 관계없이 그들 나름으로 자란다. 이렇게 해서 명사 나름으로, 아이들 나름으로 자란다. 아이들 각자 고유의 방식으로 자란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기 나름이다 문법 사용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? 1번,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자, 행복은 생각하기 나름이에요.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행복한 거고, 그쵸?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불행한 거겠죠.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려있다. 행복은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2번. 여러분 나름의 한국어 공부 방법은, 자, 나름 두 번째 의미로 어때요? 각자 고유한 방식을 의미했었죠. 여러분들의 고유한 한국어 공부 방법은 무엇입니까?